안녕하세요. TV 창현입니다. 누나도 소개. 오늘 저 누나랑 마크를 할 건데요. 누나가 초대해서 같이 할 겁니다. 오늘 누나랑 같이 롤러코스터 타기 해보겠어요. 빨리 하세요. 다 됐으면 얘기해줘요. 했어요. 네. 민님, 들어갑니다, 지금.
좀 더.
지금 우리가 꼼태워 먹고 있거든요. 여기는 제가 누나랑 같이 하는 마크맵입니다. 있잖아요, 제가. 아여야, 나여야, 지선. 네, 파파님! 파파님!
네.
좀비 있어요.
어디야?
여기에요.
칼 드릴게요. 집에 올라오세요.
집 어디에요?
집 올라오세요.
집 어딘지 모르는데.
네?
집 어딘지 몰라요.
아, 그럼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경민님, 파파님, 어딥니까?
네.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마크를 너무 오랜만에.
대한 소년단처럼. 간.
나트네! 저 TV 창현 구독 진짜 많이 해주세요.
아직, 조금만 더. 아직 좀. 자.
네, 제가 오늘 엄마랑 같이 잘 거든요.
내가 죽일 수 있게 해줄게.
아우, 쎄! 누나! 경민님, 저 왔어요.
응?
저 문 저도 부술 수 있게 해줘.
일로와. 혹시 종이 갖고 있어, 종이.
네. 아니야.
그래요?
네.
월급 월급 거기 있는데 월급 가져가세요.
어디?
상자에.
이.
상자에.
내 상자.
아니, 누나.
여기요?
응.
안에 들어가는 거 얼마입니까? 안에 들어가는 거 얼마예요?
200개.
에? 좀 깎아주세요. 네. 깎아주세요. 깎아줘. 깎아줘. 깎아줘요.
아직.
응, 깎아주지. 깎아줘.
야, 칼은 30개고, 곡괭이도 30개고, 아, 곡괭이는 40개고, 부수는 거는 1초에 5장이고, 1초는 이렇게 가. 1. 뭐 할래?
2초.
1초?
응.
오케이.
천천히 세워요.
1, 2인데?
아.
어떡할래? 할래 말래?
할래.
할래?
응.
2초다. 준비. 시작. 1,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1. 된다. 1.
누나가 못 부수겠죠. 응? 내가, 내 할 거야?
그래, 자, 준비, 시작. 1, 2.
안 되잖아. 야.
안 돼?
응.
진짜?
응.
그럼 네 방으로 와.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다고! 나 여기 있다고! 공격의 방탄. 짠! 소년단처럼. 탄. 방. 소년단처럼.
빨리.
나 이제 풀어줄게.
응. 나도 그냥
브래드? 방금 내 말 들었어?
늑대 공격하자 하네. 아! 어떻게 나가?
얘들아, 말은 안 했지만 그 집과 그 마녀, 어릴 적 헬로윈 날 밤에 내가 봤던 거야.
이거만 더.
어?
난 부숴줬다.
아니, 한 개만 더.
기가 막히지. 그때
응?
한 개만 더.
머리살을 샀던
한 개 더?
어.
그럼 딴 거 들어가자.
집을 봤는데
아.
딴 거.
오늘 밤 본 것과 같은 집이었어.
콜? 부술 수 있는 거, 오케이?
응.
똑같았고 다음 날은 사라졌지.
좀 더. 완전 조금만 더.
아!
마녀도 모두 다
나
1분만 더.
단서도
갖다 줬어.
찢어, 나 찍어, 나 콜라로.
네, 지금 우리가 마크를 있잖아.
Everything, everything.
누나가 다른 맵
아, 잠깐만 다시.
다른 맵 들어가려 하는데요.
미안해, I hate you. I hate you.
지금 이제
I need you, girl.
조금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않아? 그 집 자체가 단서야. 그 집으로 다시 가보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기야 얘들아.
조금만 더.
지금까진 사탕 받을 생각에
한 10분쯤 될 것 같아요.
끔찍한 것들로 가득하구나. 누가 이걸 시작했어?
네, 이제 합니다.
오케이, 한다.
네. 이거는 10분 합시다. 파파님. 네.
자, 이제 부수 찍게 해드릴게요.
전 사촌네 마을에서
대신, 아니, 아직 놔두세요. 많이 부수면 안 돼요. 알았죠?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마을들은 멀리 떨어져 있는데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
나오세요. 왔어, 안녕.
이 어머니.
알겠다. 마녀가 나.
하늘이 파랬어.
그리고 곧바로 그 마녀의 집도 사라졌다는군. 다음 헬로윈 때 다시 나타나고?
그러면 또 다른 마을에 나타나는 거네.
이 마녀 정말 바쁘겠는데?
그 집이 아직 있으니까 우리 가까이
아, 누나지?
우와! 나 방금 떨어졌어.
세상에 맙소사. 내부 장식을 일부러 오래된 것처럼 꾸몄나 봐.
어린 늑대야? 어린 늑대 아니네.
사는 것 같진 않아.
자, 이제 줄게요, 경민님.
아, 좀 더 놔두고.
어?
저 공원 갔다 올게요.
네.
늑대들 빨리 와.
이시라고 불리는 정령의 얘기도 있네. 구리, 순.
공원이 어디에요?
여기 지도 좀 봐.
헬로윈 때 마녀가 나타났다던 마을과 일치하는 것 같은데?
우리처럼 헬로윈 때 갈 곳을 표시했네. 그러면서 간식도 우리랑 완전 똑같잖아.
뭐들 활발해.
누나 위에 봐봐, 잘.
응?
위에 봐봐.
왜?
폭주.
아, 포도 터뜨렸어?
어, 봐봐, 위에.
어디?
위에 봐.
어디서 터뜨렸어?
누나 아파트.
아, 보인다.
맞지?
다시 해봐.
없어. 오케이, 다시 해볼게. 자, 한다.
응.
네, 이거 보세요.
안 답죠?
나 좀 이쁘지? 자, 너 계속 터트려. 나 이거 찍을 거야. 김석진, 민윤기, 정호석, 박지민, 김태, 전정국, BTS.
뭐. 김남준! 김석재, 민동기, 성호석. 아야한타한씨의 손시현. 무서워? 여기 어디야?
하루 달리기 시합하자.
나, 어디야? 여기, 나 여기야.
내려와. 거기가 어딘데?
여기. 아, 집에 나갔어. 자, 봐봐. 응, 이제 먹어. 누나, 여기야, 나. 봐봐.
어딘데?
여기. 한번, 누나, 나 여기 간다.
어디니?
여기. 20, 30. 나 지금 여긴데.
결국은 내가 맞았어.
어디야? 하늘아!
누나, 보고 싶었다.
사탕이나
얘가 나 죽였어.
겨우 저만큼밖에 못 받았잖아.
아이들의 태움을 먹고 산다는 그 마녀 때문에 배나 좀비가 되고는 재미인데 이게 아쉽다.
우와.
내가 계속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옛날부터 전해오던 전통적인 헬로윈을 존중한다면 그런 거 안 해도 헬로윈 날을 즐길 수
먹었어요? 전 조스와요.
가자.
있어. 모르긴 해도 그 마녀는 내 생각에 동의할걸.
응.
집에 가서 쉬자.
잠깐만 얘들아, 그거야. 난 11년 동안 1년 중 딱 한 번
아니, 집에 가서 하룻밤 쉬면, 아, 여기 아니다.
응.
하룻밤 쉬잖아.
응.
그러면 이제 저기 이제 집에서 다시, 죽어도 집에서 다시 나올 수 있어.
그게 해결책이야.
아이다, 알.
지도를 살펴보면 마녀의 다음 목적지를 알 수 있을 거야.
얘들아, 이제 마녀를 잡아서 위기에 처한 헬로윈을 살리는 거야.
그 전에 상업화된 저지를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누나! 공격해! 아!
빨리 와.
여기가 어디지?
빨리 와.
나 좀 공격당했다.
빨리 와.
여기 가면 되지. 누나 좀비 없게 해줘. 내 옆에 좀비 있어.
날 찾았구나.
어? 아, creeper도 있다. 누나 좀비 없게 해줘.
빨리 온나? 아니면 문 닫는다.
아, 누나 좀비 없게 해줘라고. 예! 예! 엄마!
크리퍼! 누나 집 어디야? 여기 오가? 아, 왜? 누나 자, 이제 나머지 두 개
한 개 줘.
했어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주세요. 나가죠?
알았어.
응. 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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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시만.